다시 할게요. <laughs>
저, 아, 이거, 이거 솔직하게 얘기하네.
저처럼 인터뷰한 사람 없어요? 약간 정돈되게 해야 해요?
그걸 또 잘 얘기를 해야지. 우리 팀장님이 보실 거니까. 저희 내년에는 이제
첫 출근할 때에 제가 당시에 한
아, 처음에는 정말 적, 정말 의욕적이었죠. <laughs> 이제 화성시의 도서관은 이제 내 손으로 다. <laughs>
첫 출근할 때 그때
사실은 이렇게 오래 다닐 줄은 이런 얘기는 하면 안 되나?
그 당시에 저희가 오십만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러한 도시에 걸맞는 이제 문화에 대한 향수 욕구를 충족시켜주자. 그런 개념에서 저희가 이제 만들어졌던 겁니다.
고생하면서 다들 준비하는 상황이라서 그냥 무조건 해야 된다는 생각, 그 생각만 오픈해야 된다는 생각만 있었지 뭐.
지금도 생각하면은 그때를 생각하면 아직 가슴이 좀 뭉클해요. 아, 뭉클하는 게
그때는 이제 전자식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키를 막 제가 직접 이 탈의실에서 이 키를 <laughs> 나눠드리고 새벽에 키 나눠드리고 아홉 시 되면은 사무실에 올라가서 업무 보고.
회사가 아닌 내 집, 내 일 이렇게 생각하고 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동안 도서관에 대한 관심이 전혀 없으셨어요. 이제 앞으로 갈 일도 없을 거라 생각을 하셨었는데 저희가 은빛 독서 나눔이 활동을 하면서 책에 대한 관심을 가지시고 도서관이 무엇을 하는 곳인지 궁금해하시고 하는, 하는 모습을 통해서
정보를 제공하고 정보를 넘어서 문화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다리, 다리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도서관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생활문화센터에서 하는 사업들을 통해서 자신이 직접 문화의 주인공이 되고 콘텐츠를 만들어내는 사람이 되는.
학교나 각종 기관에서 미디어 교육 신청을 받아서 저희가 강사님들을 보내드리고
이천십팔 년도에 총 칠십오 작품 팔십삼 회 공연이 진행되었습니다.
시민분들이 이제 재밌게 공연을 봐주시면서 웃어, 웃어주시고 이제 환호해주시면 이제 그걸로 이제 다 힘든 게 다 이제 내려가는 거죠.
화성시 대표 축제가 두 개가 있어요. 화성 뱃놀이 축제가 있고요. 정조의 효를 주제로 하는 정조 효문화제가 있습니다. 화성시의 관광 활성화를 위한 전략적인 아주 유효한 행사라고 생각합니다.
취미로 시작하셔가지고 입상을 하신다든지 자아실현이 되는 모습들을 보면은 아무래도 보람됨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센터를 매개체로 해서 건강활동, 그다음에 문화활동을 계속 누리고 있다는 거에 항상 즐거움이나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굉장히 진심으로 이렇게 고마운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이게 그분의 얼굴 아직도 기억나요. 예.
여기서만 할 수 있는 것? 그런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거든요.
저는 여전히 문화나 예술로서 사람들과 만나고 관계 맺고 그냥 많은 사람들이 스쳐 지나가는 공간이 아니라 누구든지 와서 오랫동안 머물렀으면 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재미있어요. 많이 힘든데 재미있고 어, 내가 재밌는 만큼 다른 사람들도 재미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라서 시민들도 재밌었으면 좋겠고 우리 팀원들도 같이 재밌었으면 좋겠고
미숙했던 부분도 많고 실수도 많았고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또 성장할 수 있었고 노력할 수 있었고
이용자분들께 만족을 드리고 그것을 이제 돌아오는 피드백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가 될 수 있게 앞으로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지난 십 년
그리고
앞으로의 날들,
당신의 일상이
당신의 일상이
빛나는
빛나는 순간.
화성시 문화재단이
화성시 문화재단이
함께합니다.
함께합니다.